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이티에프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시장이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아직은 방심을 할 수는 없겠지만 잠시라도 투자자들이 한숨을 돌릴 시간을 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저는 지금의 시간을 굉장히 즐기고 있는데요. 그럼 이번에도 시장의 주요 흐름과 이슈들에 대해서 한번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간밤에 마무리가 됐던 미국의 증시는 영국의 중앙은행이 금리 폭등세를 진정시키기 위해서 돈을 풀었는데요. 그래서 시장이 안정이 되면서 미국의 국채 금리도 크게 하락을 했고요. 그 영향으로 시장도 일제히 상승을 했습니다. 따라서 현재 시간으로 이십팔 일 다우지수는 일 점 팔팔 퍼센트가 반등을 했고요. S&P500 지수도 일 점 구칠 퍼센트가 상승을 했던 모습이고, 그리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역시 이 점 공오 퍼센트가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미국을 대표하는 삼 대 지수는 오랜만에 상승세를 보이면서 장을 마무리했습니다. 따라서 시장을 대표하고 있는 S&P500 지수의 흐름을 먼저 살펴보자면, 이번에는 모처럼 S&P500 지수가 큰 폭으로 반등을 했기 때문에 다시 삼천칠백 선 위로 올라간 상황이고요. 일단은 이렇게 쌍바닥을 이뤘던 시점에서 아래로 내려가지 않고 위로 올라가려는 움직임을 먼저 보였습니다. 현재 S&P500 지수나 나스닥 백 지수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할 것 없이 주요 지수들이 모두 똑같이 쌍바닥을 형성한 상황에서 주가의 방향을 테스트받고 있는데요. 아직은 속단하기에 이르기 때문에 조금은 더 두고 봐야지만 그 흐름이 조금 더 정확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시장을 상승시킨 원인은 영국이 급한 불을 껐기 때문인데요. 자칫 잘못했다면 또다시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질 수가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영국의 중앙은행도 개입을 하다 보니까 월가에서는 미국 역시 Fed도 영국처럼 조기에 긴축 완화를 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또다시 다시 생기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높기 때문에 이런 섣부른 기대감은 좋은 현상은 아닌 것 같고요. 현재 상황이 이렇듯 전체적으로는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앞으로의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각을 보이는 정보가 있었는데 한번 그 내용을 살펴보자면 앞으로 일 년 안에 시장은 플러스의 수익률을 예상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일단 올해 들어서 미국의 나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넘도록 하락을 했는데요. 이는 현재 전쟁 중인 러시아 증시를 제외한다면 전 세계 주요 시장의 지수 중에서는 최악의 실적을 보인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올해 유월에 보였던 일 차 바닥이 형성이 됐던 지지선을 사이에 두고서 지금 또 다른 더 큰 하락이냐 아니냐를 두고 긴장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보고서에 따르면 일단 젊은 층의 투자자들은 역시나 진득하니 좋은 주식을 가지고서 장기 투자를 하지 못하고 있고요. 압도적으로 많은 투자 종목들을 투자를 했다가 매도를 했다가 하면서 주식 회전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 주식 회전율이 높다는 의미는 아시겠지만 대체적으로 투자의 수익률을 하락시키는 주요 원인으로 분석을 하고 있고요. 아무튼 여기에서 흥미로운 통계가 나왔는데요. 지금은 매도를 할 시기가 아니라 반대로 매수를 해야 하는 시기라는 겁니다. 화면을 보면 이백 일 이동평균을 상회하는 나스닥 백 지수의 종목 비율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구성 종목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백 일 이동평균 아래에 있고요. 이는 이번에 조정장처럼 강력한 약세장에서 나타난다는 명백한 결과라는 주장입니다. 이렇듯 현재 시장은 투자자들로 하여금 패닉을 불러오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겠지만 역사적인 주식시장의 통계 수치는 천구백구십육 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이십육 년 동안의 높은 확률도 아니고요. 백 퍼센트의 확률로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일 년 안에 나스닥 백 지수의 수익률은 플러스의 성과를 보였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보고서의 결론은 지금은 기술주에 대해서 매수를 시작해도 좋은 아주 좋은 시점이라는 거고요. 하지만 앞으로도 이에서 삼 개월 정도는 추가로 하락할 가능성도 있기는 하지만 지금도 충분히 매력적인 시기고 더 하락하면 더 하락하는 만큼 더 싼 가격으로 추가 매수를 하면 되기 때문에 역시나 괜찮다는 의견입니다. 그리고 개별 주식이 아니라면 이티에프를 통해서 투자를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역시나 고품질의 투자 종목이라고 한다면 저는 나스닥 백 이티에프나 우량주 집중 투자인 미국 테크 탑텐 ETF, 그리고 반도체 ETF, 마지막으로는 사 차 산업과 관련된 기술 산업 분야의 이티에프들이라면 적절하게 비중을 잘 나눠서 투자를 진행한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따라서 지금의 작은 성과에 집착하기보다는 지금은 시장을 지루해하거나 피할 것이 아니라 열심히 우량한 자산에 대해서 수량을 모으는 시기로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들에게 남은 기회의 시간은 짧게는 반년 정도, 길게는 일 년 정도 남아있다고 분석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조정장을 즐기면서 정말로 좋은 자산에 대해서 수량을 늘려가는 데 집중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모으다 보면 그만큼 모았던 수량이 그대로 상승장을 받게 되고요. 다시 조정을 받을 때 또 열심히 수량을 모으고 다시 상승장을 받고 이런 경제와 시장의 사이클을 반복해가면서 자산을 복리로 불려가는 것이 가장 안정적으로 자산을 쌓는 방법입니다. 물론 이번 조정장을 잘 참아낸 다음에 크게 상승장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역시나 크게 좋아할 것은 없는데요. 왜냐하면 시장은 다시 크게 하락을 할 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이클이 반복이 되면서 조금씩 안전마진이 자리를 잡아간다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정장은 그저 저렴하게 좋은 자산을 살 수가 있는 아주 좋은 시간일 뿐이기 때문에 지루해하거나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따라서 지금의 짧은 기간에 발생을 하는 작은 투자의 성과에 집착하지 말고요. 장기간에 걸쳐서 얻을 수가 있는 높은 투자의 성과를 생각을 하면서 투자를 해야지 안정적으로 높은 투자의 성과를 얻어갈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심리적 안전 마진을 높이기 위해서는 역시나 시간이 필요하고요. 우리들이 적립식으로 장기 투자를 할 수밖에는 없거나 그런 적립식 장기 투자의 길을 선택을 했다면 바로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처럼 투자를 해야지만 좋은 투자의 성과를 가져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워렌 버핏처럼 투자를 하려면 우선 좋은 투자 종목을 몇 개 잘 골라낸 다음에 시간에 투자를 하는 장기 투자를 해야겠죠. 현재는 우리들 주변에 아주 훌륭한 투자 종목들이 정말로 많이 있는 상황인데요. 역시나 개별 종목에 대한 리스크를 피하고 싶다면 이런 이티에프를 통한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안정적인 투자의 성과를 꾸준하게 장기적으로 올렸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안전한 종목뿐만 아니라 각 분야별 사 차 산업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는 역시나 너무 몰빵으로 큰 비중의 투자를 하기보다는 안전한 종목들과 함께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적절한 비중으로 투자를 진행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본다면 지금과 같은 이런 시장의 위기를 정말로 위기라고 생각을 하면서 불안한 마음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아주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기회를 놓치기 전에 좋은 자산에 대해서 긍정적인 투자를 계속해서 이어갔으면 하고요. 각자의 투자의 기준에 맞도록 흔들리지 않는 좋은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남은 하루의 시간도 즐거운 시간으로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